훈, 하, 훈토이입니다. 오늘 택배 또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창공과 마천 한 박스씩 까보겠습니다. 볼펜을 하나 주네요. 덤이네요. 창공과 마천 택배 까보겠습니다. 오늘은 반드시 특이를 뽑아보겠습니다. 자도 있네요. 자도 좋습니다. 형광펜까지 주네요. 더 많이 주네요. 택배로 도착한 마천과 창공 까보겠습니다. 먼저 마천부터 까보겠습니다. Promo pack은 나중에 까고요. 갑니다. 삼삼들의 홀로카드, 하리몽, 결킹 고릴라 홀로카드, 고릴 킹콩, 진화향로 떴습니다. 음반 브이, 펌킨인 떴네요. 루가루안 브이맥스, 두랄루돈 브이맥스 연타석으로 뜹니다. 큐레무 홀로카드, 밧줄, 스이쿤 브이, 전설의 물개, 구멍 파기 글러브, 가라르 불닭, 불닭이 아니고 전기닭, 바비코리, 큐레모 홀로카드, 트윈 에너지, 골루그브이, 도깨굴, 로파파 홀로카드, 대왕 코끼리, 디아루가 홀로카드, 레스큐 캐리. 떴습니다. 두랄루돈 V 슈퍼레어입니다. 두랄루돈 메인이죠. 마천 퍼펙트의 메인 pokemon 두랄루돈 슈퍼 레어 떴네요. 바비코리, 가라르 프리저, 앱솔, 가라르 파이어 불새, 바꿔치기 컵, 루가루안 V, 도깨구락지 promo pack입니다. 아! 또 할비롱이네요. 할비롱 아니면 파비코리. V카드 뽑기 굉장히 힘듭니다. 자, 이제 메인 하이라이트 창공스트림 갑니다. 가장 핫한 박스죠. 제일 인기 많은 박스입니다. 현재 거의 품절 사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인터넷으로 주문할 수가 없습니다. 나중에 까고요. 갑니다. 레쿠쟈 특일 좀 보고 싶습니다. 떴네요. 레쿠쟈 브이맥스가 첫 팩에 뜹니다. 레쿠쟈 VMAX. 여기 보이시는 레쿠쟈입니다. 두 번째 팩도 나오네요. 갸라도스 VMAX 연타석입니다. VMAX 메인 두 장이 바로 뜨네요. 또 나오네요. 이번엔 슈퍼 레어인데요. 아, 슈퍼 레어가 아니군요. 요가램. 요가램 거의 박스 보장 같습니다. 거의 다 나옵니다. 세 장 연속으로 나왔네요. 단진애플, 스트레인더 홀로카드, 폭풍산맥, 포만다 홀로카드, 전용 레쿠쟈 V, 이 번검, 솜성콩 홀로카드, 야거리, 랜드로스 홀로카드, pokemon 교체, 뒤에 떴네요. 사나. 이것은 하이퍼 레어입니다. 레쿠쟈 뜨길 바랍니다. 레쿠쟈 VMAX hyper rare 떴습니다. 대박입니다. 레쿠쟈 VMAX hyper rare입니다. 에이치알. 나쁘지 않습니다. 특일은 아니지만 특일 다음으로 레어하다고 할 수 있는 레쿠쟈 VMAX hyper rare입니다. 아주 빛이 반짝입니다. 무지개 빛깔의 레쿠쟈 VMAX hyper rare. 박스 값은 나올 것 같네요. 멋집니다. 피아나의 결의, 레지드래고 홀로카드, 단지래플, 레지 에레키, 토이 캐쳐, 불카모스 V, 불카모스 V. 슬리브가 다 떨어졌네요. 슬리브가 없습니다. 그냥 두겠습니다. 다테우 불진해, 지가르데 홀로카드, 아이스크림, 피커티니 홀로카드, 가면, 요가렘 V. 요가렘 두 장 나왔네요. 요가렘은 좀 안 나왔으면 좋겠네요.
포만다 홀로카드 애플형. 이제 마지막 promo pack입니다. 여기서 레쿠쟈 뜨면은 이번 박스는 대박 박스. 역시나 레쿠쟈 안 뜨네요. 와, 레쿠쟈 promo 카드는 정말 안 뜹니다. 역시나 파비콜입니다. 오늘은 택배로 도착한 마천 퍼펙트와 창공스트림 한 박스씩 개봉해봤습니다. 오늘은 나쁘지 않은 결과였습니다. 끝!